안녕하세요, 바깥생활입니다. 오늘은 경주 문복산에 위치한 문복산 오토캠핑장에 왔거든요. 경주라고 해도 경주 외곽이라서 부산에서는 한 시간 이 분? 많이 멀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어저께는 초대 캠핑을 해가지고 화장실이랑 샤워실을 깨끗한 캠핑장 위주로 찾아서 왔거든요. 화장실이랑 샤워실은 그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오늘은 찬찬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이 몇 팀 사이트가 있는데 항상 그랬듯이 뭐 특이한 사이트 위주로 보여드리고 화장실 개수대 그런 거는 오늘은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가보죠. 지금 이쪽이 D 사이트입니다. D 사이트인데 앞에 나무가 이렇게 우거져서 전경은 많이 없어요. 그리고 일부분 여기 위에, 여기 위에 보이시죠? 여기는 데크 사이트입니다. 여기 분리수거 하시는 곳이 있고요. 아무래도 D 사이트는 화장실 가는 거는 괜찮은데 샤워실이 저 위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샤워실 가는 게 멉니다. 그 말은 독립된 사이트라는 거겠죠? 저희는 어저께 여기 예약했는데 여기 이박 삼일 묵으시는 분들이 양해를 구하셔서 C 사이트로 올라갔습니다. 지금 올라가시다 보면 이쪽이 C 사이트거든요. 이 저희 사이트. C 사이트는 제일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C 사이트 맞은편에는 이렇게 A 사이트가 있어요. 이쪽에 구석에도. 그리고 여기는 방갈로, 그리고 개수대. 여기 일반 쓰레기, 음식 쓰레기. 여기 사장님도 엄청 깔끔하셔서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여기는 전자레인지, 여기는 냉장고. 이렇게 또 나오시면 여기 분리수거하는 곳이 있고요. 그리고 저 친구들 <laughs> 저 친구들 바람 많이 부는데 지금 나왔네요.
얼른 하고 아이들 돌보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시면 남자 화장실, 사람이 안 쓰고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화장실에는 휴지 구비돼 있고요. 화장실도 엄청 깔끔합니다. 건물은 뭐 콘크리트 건물 이런 건 아닌데 가건물인데 그래도 관리를 엄청 깔끔하게 잘 하시고 계세요. 그리고 C구역 위쪽으로는 B구역입니다. 단풍이 많죠? 지금 가을가을합니다. 어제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바람 소리가 엄청 거슬렸는데 그렇게 춥진 않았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도 B구역입니다.
We could check the vibe up in the room. Just saying I'm not one to just talk, babe. So tell me what we gonna do. You wanna pull up with your friends, then bet. Come over, come over, come over.
제가 어제 D 사이트를 예약한 거를 양보해드리고 C 사이트를 이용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 B 사이트도 괜찮은데 B 사이트를 안 하고 왜 C 사이트를 했냐? B 사이트는 이렇게 딱딱 독립적으로 끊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애기들 놀기가 턱도 좀 지어져 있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는 이미 쳐져 있었고, 그래서 위험할까봐 C 사이트로 갔습니다. 그런데 B 사이트 앞에서 보는 전경은 뭐 알록달록하게 단풍 보는 재미가 있겠지만 이렇게 확 터진 전경은 아니에요. 아, 그리고 여기는 A 사이트, 여기는 매점, 개수대, 화장실. 이쪽이 A 사이트인데 여기는 요 사이트는 이렇게 전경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앞에 막히는 게 없어서. 그런데 여기 앞에 바로 매점이라서 저는 매점 근처를 선호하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매점은 무인으로 운영됩니다. 저기 물건 갖고 가시고 안에 돈통에 돈 넣어 놓으면 돼요.
We can slow it down tonight, tonight, tonight.
When we wake up, we'll decide. We'll decide.
그리고 매점 옆에는 화장실, 샤워실, 개수대. 여기도 똑같죠? 엄청 깔끔합니다. 냉장고, 전자레인지, 쓰레기까지 똑같죠? 넓어요. 요 위에 화장실이 더. 그리고 샤워장 온수에 대해서는 온수 따뜻하게 잘 나옵니다. 넓고 여기 보시면 쭉 바구니도 있고 커튼 쳐져 있고 따뜻한 물 잘 나오고, 커튼 치면 이렇게 오픈형으로 돼 있어도 커튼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바람이 어느 정도 막아집니다. 그래서 애기들 씻기는 데는 별 문제 없었어요. 이렇게 의자도 있고 바구니도 쭉 있고 신발도 있고. 여기 이제 부대 시설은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저기 A 사이트, A 사이트가 아니다. 저 위에 데크 사이트랑 저희 사이트만 보고 인사드리면 되겠네요. 그리고 요 앞쪽에 분리수거. 요거는 재버리는 것 같죠? 데크 사이트도 여기 상단 부분 많아요. 오르막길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도 차가 올라갈 수 있어 가지고 짐 내리는 데는 딱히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짐 내리시고 주차는 주차구역에. 대충 오르막이 얼마나 심한가 보이시죠? 와, 여기는 이제 데크 사이트 이용객들을 위한 주차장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제일 위거든요. 데크.
I've got rhythm in my soul.
여기 데크 사이트도 엄청 넓어요. 데크 틈에, 데크 틈 사이 공간이 많이 좁아요. 앙카형 데크팩은 들어가기 힘들 것 같고요. 나사형 데크팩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요거는 제 의견입니다. 지금 요 밑에 데크 컨디션이 그렇다는 거지 앙카형이랑 나사형 둘 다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데크 사이트 제일 위쪽이 한적하니 좋기는 합니다. 오르막이 심해서 <laughs> 숨이 많이 차실 거예요. 그래도 뭐 운동 삼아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경치도 보시면 여기가 여기 제법 괜찮죠? 데크 사이트를 예약하시려면 차라리 이렇게 높은데 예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데크 사이트는 가장 위쪽 사이트가 볼거리가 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어떻게 보면 낭떠러지입니다. 낭떠러지. 진짜 오르막이 심해요. 요거는 사장님께서 걸어놨나 봐요. 일반 쓰레기 봉투. 여기는 이제 여기는 물론 경치가 좋죠. 경치는 좋은데 차로 옮기려면 여기서 이렇게 걸어와서 옮기던가, 아니면 여기 차를 대놓고 이렇게 와서 옮겨야 되니까 여기 사이트랑 여기 사이트는 인기가 없겠죠? 비어 있어요 지금. 그런데 여기는 예약돼 있고 여기도 예약돼 있고 저 위에 주차할 수 있는데 아까 보셨죠? 여기 그죠? 차가 바로 접근될 수 있는 사이트는 다 예약돼 있어요. 그나마 요쪽에 아래쪽 십사 번, 그러니까 요쪽에는 차가 들어갈 만합니다. 운전 조심조심 하시면. 요쪽에 요 줄 데크는 차가 진입이 가능해서 짐 옮기기가 그나마 괜찮습니다. 그래서 보세요. 저기도 예약돼 있고 여기도 쓰고 계시고 여기도 쓰고 계시고 여기도 쓰고 계시고. 그렇죠? 백패킹 모드가 아닌 이상 짐 옮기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합니다. 오토캠핑에서. 이제 데크 사이트 다 보셨고요. C 사이트 보고 제 사이트 가서 마무리할게요.
Let your body move. Let your body move. Let your body move.
나무가 이제 진짜 가을가을하죠. 지금쯤 오시면 나무가 울긋불긋하고 낙엽도 많이 떨어져 있어서 애기들 낙엽 줍고 이런 놀이 하기는 참 좋습니다.
가자. 안 추워? 안 추워? 미남총각.
뭐야?
가자.
아이고.
개구쟁이. 여기 처, 캠핑장 처음 와봤는데 십 점 만점에 몇 점 같아?
뭐? 여기에 뭐 내 기준에서는 한, 한 팔 점?
어. 팔 점? 뭐 나쁘진 않지.
음, 나쁘지 않다.
빨리 씻고 온나. 어, 어 춥다. 바람 많이 분다. 빨리 먹여 정리하자.
바깥.
어. 빨리 빨리 밥 먹어. 춥다. 들어가. 어. 이렇게 C 사이트는, C 사이트는 크게 보면 이렇게 세 줄, 크게 보면 세 줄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제 같으면 십육, 십칠, 십팔 그렇게 예약할 것 같아요. 저기가 전경도 어느 정도 보입니다. 적당한 높이에 있어 가지고. 나머지 C 사이트들은 뭐 특이할 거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문복산 캠핑장에 오신다면 십육, 십칠, 만약에 문복산 캠핑장 오신다면 십육, 십칠, 십팔 번 저기가 제일 명당인 것 같거든요. 저쪽에 예약하시면 화장실도 뭐 어느 정도 많이 멀지도 않고, 그리고 전경도 보실 수도 있고, 그러면 오늘 거는 뭐 화장실도 보여드릴 수도 있었고 샤워실도 보여드릴 수 있었고, 만약에 저희 같으면 어느 사이트를 예약했을까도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저는 캠핑장 리뷰 마쳤으니까 애기들 밥 먹이고 뒷정리 해봐야죠. 오늘 초대왔던 친구도 오늘 첫 캠핑장인데 십 점 만점에 한 팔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캠핑장 영상에서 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어? 어, 사이트는 너무 고바이라서 애기, 애기들 놀기가 그렇고. 저 안녕해줘. 끝났어. 또 와? 어, 또 올 거야, 삼촌들.
Went on, and thoughts considered, still the pretense on for you to feel bigger. And I apologize, love not lie, as easy as it dies. The big zigzags, eighth and an ashtray, all in my mind. It's easy sometimes to fail to realize you never be Or better, tether. They turn their noses up to honest conversations and move their mouths so much their tongue gets tired and their eyes frozen. Calling out the wrong line, not even knowing.